오늘은 조조의 리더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조조는 역사적으로 보면 민초들 사이에서는 아주 간웅이라고 하는 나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특히 나관중이 쓴 삼국연의에서는 조조에 대해서 비교적 낮은 평가를 하고 있죠. 그러나 오늘 학자들 사이에서는 조조의 평가가 두 가지라고 합니다. 많은 학자들이 조조는 난세의 영웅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하고 간웅이었다라고 평가도 한답니다. 중화민국을 건국한 모쩌둥은 대체적으로 유비 쪽보다는 조조에 대해서 높은 평가를 했다고 이런 얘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사람이 잔인한 부분하고 아주 공평한 부분하고 몇 가지를 이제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, 우선 잔인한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거는 이 사람이 그 아버지가 고향으로 이렇게 오는데 마침 서주를 지나게 됩니다. 서주 자살을 하던 그 도겸이라는 사람이 그 품성도 훌륭하고 아주 훌륭한 관리였는데, 이 사람이 권력가인 조조 아버지가 온다 그러니까 좀 잘 모시려고 나름대로는 그 밑에 있는 장수를 보내가지고 잘 모셔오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나 이 사람이 도적놈 심보가 있어가지고 조조의 아버지 조숭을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. 그리고 결국은 그 화살은 어디에 떨어졌느냐, 결국 그 도겸한테 떨어지게 되고, 조조는 결국 그 도겸을 치러 서주를 옵니다. 그러면서 서주에서 엄청난 살육을 하게 됩니다. 이것이 이제 조조가 정말 잔인하다 이런 게 있고, 그 말년에 그 화타라는 유명한 그 명의가 있는데, 이 사람을 의심해 가지고 옥에 가두어 가지고 이제 죽게 됩니다. 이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이런 것도 있고, 그래서 조조를 아주 잔인한 사람으로 평가를 하기도 하고요. 이게 조조가 임기응변에 아주 능한 사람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 아시죠? 임기응변이라고 하는 고사성어가 결국은 조조로부터 비롯됐다. 잠깐 말씀드리면은 그 사도 왕윤이라는 사람이 있는데, 왕윤이 3대를 그 한나라에서 벼슬을 한 사람이단 말이죠. 상당히 그 명문 가문인데, 동탁이 엄청나게 권력을 휘두르고 그러니까 왕윤이 그 동지들을 모아서 얘기를 합니다. 그러나 대부분이 선비들이기 때문에 무슨 대책이 없고 걱정만 하고 있는 거죠. 그때 이 조조가 얘기를 듣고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, 제가 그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.
왕사또가 좋은 칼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칼을 저한테 주시면 제가 가서 동탁을 찔러 죽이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왕윤이 이제 조조한테 칼을 내줍니다. 그 칼을 가지고 갔어요. 근데 그 조조는 그 동탁한테도 어느 정도 신임을 받고 있었던 모양이죠. 이렇게 늦었는가. 그래서 조조가 뭐라고 그러냐면 말이 좀 오래 타고 다녔더니 말이 시원찮아 갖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옆에 있는 그 여포 보고 가서 좋은 말 좀 골라서 맹덕한테 갖다 줘라. 그리고 나서 동탁이 몸이 뚱뚱하고 피곤하고 그러니까 눕게 되죠. 그 벽을 향해서 이렇게 눕게 되니까 이제 이때가 다 싶어가지고 조조가 칼을 꺼냅니다. 꺼내는데 마침 거울이 있어가지고 동탁이 거울을 보니까는 조조가 칼을 꺼낸단 말이죠. 그리고 맹덕이 지금 뭐라는 거냐? 그러니까는 조조가 그때 무릎을 탁 꿇고 이 칼을 이렇게 받치면서 하는 말이, 아, 좋은 칼이 있어서 승상께 드리려고 합니다. 그 동탁이 보니까는 그 칼이 보검이란 말이죠. 아주 좋단 말이죠. 이렇게 받아놓고서 이제 위기를 모면했다. 그 얘기를 이제 고사성어로 임기응변 이렇게 얘기를 하고, 조조는 이제 말 타고 도망왔죠. 여기서 이제 임기응변 얘기가 있고, 또 한 가지로는 이 사람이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대기업 창업주하고 거의 같지 않느냐. 이 모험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. 그 당시에 보면은 그 전장에서 여러 번 죽을 고비가 있었는데도 거의 다 살아났고, 물론 부하들은 유명한 장수인 그 전위라든지 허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죽기도 하고 그랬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전장에 나가서는 물러나지 않는 그런 아주 다 그런 용감성이 있었다, 이렇게 보고, 왜 이 사람이 특별히 잘한 것이 뭐냐 하면은 그 당시로서는 허수아비나 다름없는 황제이지만 아무 힘이 없는 황제라도 황제를 모셔다가 같이 뭐 했다. 그래서 반대편에 있는 입장에서 보는 사람들은 황제를 완전히 겁박해서 저렇게 했다 그러지만, 이 사람은 이미 그 하진이라든지 동탁 밑에서 그 권력의 속성, 그러니까 황제가 있는 것이 어떤 명분이 있을 것이냐, 이런 거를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. 이제 이런 얘기죠. 그 탁월한 선택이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그 조조의 그 특별한 점이 상벌 규정이 확실하다는 거죠. 아주 법대로 하는 거죠. 이제 일테면 이제 이런 거죠. 묘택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? 그 묘택은 그 황규라는 사람의 처남인데, 황규가 마등하고 이렇게 모의를 해요. 조조를 죽이자고. 근데 그거를 묘택이 알았어요. 알았는데 묘택은 그 황규의 첩 그 이춘향이하고 사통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.
그러니까 이제 이걸 고발했단 말이에요. 조조가 이제 황기도 붙들고 이제 이렇게 모두 붙들어다 놓고서 이제 취조도 하고 그러는데 양쪽 다 죽였어요. 묘택은 자기가 무슨 공을 이렇게 인정을 받아가지고 그 이춘향이 하고 뭐 결혼했으면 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조조는 가차없이 처형을 합니다. 이 주인을 말이지 이렇게 했다. 이거는 올바르지 않다. 또 조조는 사람들을 쓸 때 특히 인재 욕심이 엄청 강했어요. 관운장 같은 경우도 너무 욕심이 나가지고 그래 뭐 공을 들여가지고 했지만 결국은 관운장을 얻는 데는 실패를 했잖아요. 그게 아두 유선을 이렇게 품에 안았던 그 조자룡 같은 경우도 실제는 그 전장에서 죽을 수 있는 확률이 99%입니다. 그런데 그거 어떻게 살았느냐? 조조가 그랬다는 거예요. 활로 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되더라도 생포를 해라 이랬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생포를 하려고 했으니까 화살을 안 쐈으니까 그렇지. 만약에 화살 하나, 살을 장수 하나 죽이는 건 문제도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튼 조조는 그 인재 영입에 대한 거 이런 거에도 상당히 공을 들이고 인재 욕심이 많았다. 그래 뭐 한때는 그 유비도 자기 편으로 좀 끌어들이려고 무진 노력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끌어들이지 못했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사람이 낭만적인 데도 있어요. 일테면은 시를 잘 졌단 말이죠. 시를 뭐 어느 정도 잘 졌는가. 조조는 조비, 뭐 이 조식 이런 사람들이 다 시인이지 않습니까? 그렇게 시를 아주 잘 졌다. 그게 낭만적인 데도 있다. 아무튼 조조는 일생 동안을 모험과 도전, 그리고 탁월한 그 경영 철학으로 천하의 5분의 3을 이렇게 차지하고 일생을 마쳤다. 이 조조의 리더십도 우리가 오늘 이 시대를 살면서 한번 눈여겨볼 가치가 있지 않느냐, 이런 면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